조금 하얘지는 느낌이 날 때까지 녹여야 되거든요.
네.
저 먹어야 되죠?
이 쿠키 이름은 뭘, 뭐예요?
스모어 쿠키라고.
아, 식상하잖아.
그 원래 근데 쿠키 이름이에요.
아, 근데 그거는 약간.
아, 쿠키 이름 새로 지어, 지어, 지, 짓는다고?
네, 그쵸. 네.
또 뭐 응애 쿠키라고 하실 거죠?
안녕하세요. 비밥이는 요바타의 요리하는 아바타 은혜입니다. 네. 저희는 셰프님을 모시고 셰프님이 알려주시는 레시피대로 제가 셰프님의 아바타가 돼서 요리를 해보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셰프님을 모셔보기 전에 한번 셰프님에 대해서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 오실 셰프님은 이인규 셰프님. 인구. 별명이 인구신가 봐요. 인구. 이인구. 헉, 엄청 동안이시다. 구십 년생이신데, 음. 아, 현재는 플라워 카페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플라워 카페가 꽃집이랑 카페랑 동시에 같이 하시는 건가 봐요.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비틀즈 커피라는 곳에서 처음에 바리스타로 일을 시작하셨고, 이제 제빵까지 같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모셔볼게요. 네, 인구 이, 이. <laughs> 이인규 셰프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셰프님의 아바타가 될 김은혜라고 합니다.
네네.
네, 오늘은 뭐 귀여운 거 만드나 봐요.
네, 저희 오늘 스모어 쿠키라고 쿠키 안에 마시멜로 넣어가지고 굽는 쿠키 준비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저는 오늘 셰프님은 그 자리에서 저한테 그냥 레시피를 말씀만 해주시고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야 하거든요.
네. 네. 네.
잘 알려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먼저 금색이 버터고 그 앞에 네, 계란, 그다음에 그 옆에 하얀색 가루 중에 제일 많은 게 박력분이에요.
금색, 계란, 박력, 박력분이요.
박력분.
박력,
네. 그 옆에 조금 있는 비슷하게 생긴 애가 강력분이고, 네.
네, 강력,
그 앞에 있는 게 이제 베이킹 소다랑 코코아 파우더, 그다음에 소금, 흑설탕, 네, 그렇게 있네요.
소금,
그 옆에 아몬드까지 같이 반죽에 넣고, 이 옆에 봉투에 들어있는 게 초콜릿이거든요.
네,
그것도 같이 반죽에 넣을 거고, 그 앞에 있는 지금 쿠키랑 마시멜로랑 엠앤엠은 다 굽고 나서 뜨거울 때 저희가 쿠키 위에 토핑하면서 올릴 거예요.
음, 음, 네.
이제 시작해볼까요?
네, 버, 버터부터 일단 소분할게요.
네, 버, 네.
이제 칠십 그램을 계량을 해야 돼가지고
네. 칠십 그램 한 번에 한 번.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못 할 것 같은데. 근데 해보세요 일단. 한 번에 못 해도 돼요. 근데 어차피
살짝 빈정 상하는데? 어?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해봐요 해봐요. 아니, 올려, 올려놓고 봐봐요. 얼, 얼마나 가나.
오, 어, 되게 가볍구나.
많을 것 같은데?
이십? 안 많잖아요. 아, 뭐야.
맞아요. 칠십 그램 맞아요? 일곱 개? 그럼 이제 버터를 이거 휘핑기로 잘 저어가지고 완전 풀어야 돼요.
네. 네. 아,
풀리나요?
안 풀리, 그냥 이렇게 약간, 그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자, 그 주걱으로 이제 빼가면서 해야 되거든요.
아,
걔가 지금 노랗잖아요. 지금 그 노란색보다 조금 하얘지는 느낌이 날 때까지 녹여야 되거든요.
네. 셰프님, 근데 이 쿠키 만들려면 보통 몇 분 정도 걸리나요?
네. 저는 반죽은 십 분이면 끝나는데
이걸요? 아!
그거 안 되면은 저희 핸드믹서로 해볼까요?
네. 네. 이거지.
잘 풀리나요?
네?
잘 풀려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어떤, 그러면,
됐나요? 네, 됐어요, 됐어요. 이제 앞에 있는 흑설탕 먼저 넣, 넣을게요.
네.
넣은 다음에 그걸로 다시 이제 저어야 돼요, 또.
아, 이 흑설탕 다 넣어요?
네, 다 넣어요.
음. 셰프님 혹시 좀 불안하세요?
아, 뭐 만드는 거, 만드는 거 보고 먹을지 말지 결정하려고요, 저.
되게 초조해 보이시는데.
<laughs> 봐야 되니까 일단.
무서워하지 마세요.
네네네네네.
쿠키로 해치진 않을게요.
네.
비빔밥 축제에는 혹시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나요?
네. 네. 비빔밥축제 전주에서 하는 그래도 큰 행사니까 참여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마침 좋게 제안해 주셔가지고.
네. 네. 오, 제안이 섭외가 된 거군요.
네. 그렇죠.
오, 다음에 뭐 해야 돼요? 네.
다음에 아까 흑설탕 옆에 있던 설탕 있죠? 반짝거리는 거. 네, 그거, 네, 그거 다 넣으면 돼요.
네, 그거 다. 그러면 이 쿠키는 비빔밥 축제에서만 판매하시는 건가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축제에 가서 이 쿠키 먹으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네. 부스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있는데.
네, 부스로 오시면 아마 음료랑 해서 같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부스 이름은 뭐예요?
부스 이름이요?
네, 이름 지어야죠.
부스 이름 하나 지어주세요. 지으면은 이제 그걸로 하라고 할게요.
아, 진짜요? 제가 지어드리는 걸로?
네네네. 네네네네.
응애 쿠키.
네?
응애 쿠키.
다 됐나요?
네.
이제 계란을 넣어야 되는데 계란 여덟 개 분량에는 하나 들어가거든요.
네.
계란 하나만 까가지고
어? 톡.
뭐 껍질 안 들어가게 조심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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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다 넣, 다 넣어도 돼요. 다 넣어도 돼요.
이번 비빔밥 축제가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
네. 비빔밥 축제는 처음 해보죠.
이마는 각오.
가고 그래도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실망하지 않게 잘 준비해가지고 대접해드리겠습니다.
네. 오, 오, 오. 정성의 맛으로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전주의 맛.
전, 전 좀 잘하거든요. 이거, 네.
아, 진짜요? 근데요?
이렇게 잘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네.
네. 이 쿠키 이름은 뭘, 뭐예요?
스모어 쿠키라고.
아, 식상하잖아.
그 원래 근데 쿠키 이름이에요.
아, 근데 그거는 약간.
아, 쿠키 이름 새로 지어, 지어, 짓, 짓는다고.
네, 그쵸. 네.
또 뭐 응애 쿠키라고 하실 거죠.
아니, 아닌데요?
쿠키에 그 이름까지 하나 지어주세요. 같이.
그러면 셰프님 별명도 좀 귀엽던데, 이 인국, 인국 쿠, 진짜로?
네. 아, 네네네네네. 네. 이름 이인규여가지고.
인국 쿠키로 하신다고요?
네.
채반 넣고,
네. 아까 말씀드린 박력분 넣고, 네.
박력, 박력분 다,
네. 그럼 강력분 넣고,
강력분 넣고,
코코아 파우더 넣고,
코파,
그다음 베이킹 소다.
아야, 이, 예.
그 옆에 조그만한 거 조금 있는 거 있죠. 예. 다시, 아니, 다시 꺼내면, 다시 꺼내면 돼요.
괜찮잖아.
저 먹어야 되죠?
네.
네, 아, 네. 그 소금까지 같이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거 안 쳐지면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내려가요. 네. 다 됐나요? 안에, 안에 이제 아무도 없나요? 네, 됐어요, 됐어요. 이제 아까 만든 반죽, 설탕 그 반죽 있잖아요.
네.
그거를 여기다 넣어, 다 넣어주세요. 주걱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거 초콜릿 올려야 되거든요. 오십 그램 재야 돼요. 오십 그램. 두 개만 더 넣을까요?
사장님 지금 하시는 카페 이름이라도 알려드릴 기회 드릴게요. 아까 홍보 너무 못 하셔가지고.
아, 저희 피콕이라고 합니다.
무슨 뜻이에요?
공작새라는 뜻인데
오.
매장 안에 이렇게 원래 peacock green이라고 초록색을 명칭하는 초록색이 있어요. Peacock green이라고.
아, 피콕 그린이라고?
네네네. 카페 안에 다 초록색처럼 막 식물도 엄청 많고. 네.
아, 그 컬러 이름을 따서 색상표 검색해봐야겠다.
네.
이따 집에 가서.
저도 색상표 보고 안 거여가지고
그, 이렇게 밑에 띄워주세요. 피콕 그린 무슨 색인지.
그 손으로 쥐면 쥐어져요? 안 쥐어질 것 같죠? 쿠키 반죽이 너무 지금 약간 묽으니까 냉장 휴지 한번 하고 그리고 다시 소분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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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링하고 만나요. 반죽이 차갑고 좀 딱딱해졌어요. 이제 소분을
네, 이제 네, 손으로 떼서 소분하면 될 것 같아요. 오십 그램씩 하면 돼요. 오십 그램씩.
네. 이백 그램이니까. 오! 한 번 했어요.
아, 그래요? 그,
잘한다니까? 이렇게 우선 두고
그렇, 그렇게, 네, 그렇게 다 남은 반죽도 오십 그램씩 소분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오십 될까?
안 되면은 그냥 그거를 나눠서 다른 거에다가 올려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차라리 똑같이.
아,
네, 됐어요?
네.
이제 그거 볼 여기 싱크대에 치우고
네.
그거 하나씩 만든 거를 만두피처럼 넓게 펴가지고 그 안에다가 마시멜로 넣고 만두처럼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두께는 만두피만큼 얇진 않고
근데 마시멜로만 감싸주면 되니까. 네, 맞아요. 됐어요.
이렇게 해서 찹. 어, 안 가.
괜찮아요. 그, 그대로 놓는데 위, 차라리 위에가 얇은 게 나아요.
아, 아,
밑에가 두, 얇은 거보다 위에가 얇은 게 나아요.
알겠습니다.
네.
아, 쉽네.
그 손, 손의 열 때문에 네, 최대한 좀 덜 만지면서 해야 돼요.
네, 빨리빨리? 알겠어요. 네.
그리고 생각보다 진짜 잘하네요.
어떻게 생각하신 거예요, 혹시? 완성 못하면 어떡?
그냥 따로따로 먹을 줄 알았어요. 쿠키 따로 먹고 뭐 마시멜로 따로 먹고 뭐 이렇게 먹을 줄 알았는데 같이 먹을 수는 있겠네요.
<laughs>
다 됐나요?
네.
이제 그 오븐 열어가지고 그 안에 보면은 트레이 있을 거예요.
네. 네. 꺼낼까요?
네, 그거 꺼내서 이제 좀 떨어져, 떨어뜨려서 놔, 놔야 되거든요.
네. 떨어뜨려서 한 이쯤?
네, 한 줄에 세 개씩 놓을게요. 네, 네, 괜찮아요.
이쯤 어때요?
그렇게 놓고 쿠키 반죽을 좀 이렇게 눌러주세요. 조금 더 눌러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마카롱 꼬끄 같다.
됐습니다.
응.
그대로 이제 오븐에, 아, 오븐을 먼저 닫고 예열을 먼저 해야 되거든요.
아, 예열? 아, 우리 예열 어, 이거 아, 그래요?
예열 근데 금방 돼요, 그거. 네.
예열을 전원을
오른쪽 거를 한번 누르면 켜졌죠?
누르면 네.
왼쪽 거를 한번 눌러봐요.
왼쪽 거 눌러서
누르고 오른쪽으로 한번 꺾으면 이제 오븐에 넣어볼까요?
꺾으면 지금 네.
십 분 구우면 돼요, 십 분.
알아요. <laughs> 그러면 오븐에 굽고 한번 볼게요.
따라라라. 어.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넣어요.
네. 아, 맨 아래층에 넣을까요?
네, 맨 아래층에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 다 굽고 한번 볼게요. 헉, 엄청 맛있는 냄새 나요. 짜란. 따라오세요. 짜잔!
잘 나왔네요.
잘, 잘 나온 거야?
네네네. 이제 빨리 올, 토핑 올려야 돼요.
호호. 아, 빨리.
뜨거울 때. 네.
빨리.
이 토핑 마음대로 올리시면 되는데 엠앤엠이랑 오레오 잘라가지고 오레오 하나 다 올리셔도 되고 반으로 잘라서 올리셔도 돼요.
네. 네. 아, 오레오 잘라요? 하?
벌써 굳어가지고.
어떡해. 빨리, 빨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푹 꽂으면 돼요.
일단 이거부터 꽂아야겠다.
네네네네.
셰프님, 하나는 셰프님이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그래도 돼요, 그래도 돼요.
<laughs> 어, 네.
장갑 여기 있나요?
이렇게. 아, 검은 것도 있었네. 음, 셰프님 거.
됐네요.
<laughs> 인쿠키 완성!
감사합니다.
자! 쿠키를 식혀서 예쁘게 플레이팅 해봤습니다. 자, 먹어볼까요?
네, 드셔보시죠.
네.
좀 퍼지죠, 피자처럼.
이게 이제, 오, 이렇게 이렇게 쫙 보여드리고 싶어요.
마시멜로.
쫙. 음!
쫀득쫀득해요?
네! 엄청 달고, 음! 저 이거 완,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딱딱하게 돼 있는 것만 먹었는데 저는 이 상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아마 더 식으면은 더 바삭해질 텐데 딱 지금이 제일 따뜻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브라우니 같아요.
음.
브라우니. 음, 음흠.
어, 근데 진짜 잘했네요.
음흠. 음. 축제 가서 이제 밥을 먹고 인쿠키, 인쿠키를 먹고 이제 또 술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목마르죠?
네. 아니 이것은, 이것은 비빔밥 축제 텀블러잖아. 이거, 어, 여기 뭐 들어있네요? 이거 마셔도 돼요? 음, 커피 있대요.
진짜 달다. 이거 진짜 완전 이거 많이 만드셔야겠어요. 축제날.
네네네.
진짜 맛있네요.
여유 있게 준비해서 맛있게 구워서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셰프님 이 쿠키만 하세요? 아니면 음료도 있나요?
음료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셰프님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음료는 제가 안 하고 저는 쿠키만.
음, 아, 그럼 음료는 따로 하고 셰프님한테 쿠키 먹고.
네네. 네. 네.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가겠습니다.
오늘 아바타를 한번 부려보셨는데 어떠세요?
네. 이렇게 말로만 가르쳐 본 적은 처음인데 그래도 생각보다 잘 따라와 주시고 또 결과물도 좋게 잘 나와가지고 재밌었던 경험이었습니다.
네. 잘했다는 말이죠.
그쵸, 그쵸, 그쵸. 잘했죠.
네. 집에서 꼭 해먹어볼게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이거 막 많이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아서 잘 기억해서 꼭 해볼게요.
네. 네.
현장에서도 만나서 같이 먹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축제에서도 만나뵀으면 좋겠고 다음 화에서 또 만나뵐게요. 안녕! <laughs>